예, 일단은 그냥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멘탈이 털려서 제가 어제 갑작스럽게 방송 종료를 하게 됐어요. 혹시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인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인지를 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셔요. 그래서 제가 어떤 상황 때문에 급 방종을 하게 됐고 그리고 왜 멘탈이 나갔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조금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자, 일단 1000분 정도 되셨죠? 자, 일단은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문제냐면 어그로가 좀 많이 끌렸죠. 여포왕 형님께서 이제 캐릭터 산 거, 봉파리 형 캐릭터가 팔려서 하이아 10 서버로 넘어온다고 전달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만만형하고 어제 이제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얘기를 잠시 나눴습니다. 그 어그로를 조금 그래도 만만형이 조금 신경을 조금 쓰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왜냐면 또 일반 유저분들이 또 많이 섞여 있고 그리고 일반 분들이 저희 보고 또 이제 따라왔는데 사실 그분들이 이제 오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저도 뭐 어떻게 오지 말라 와라 이렇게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만만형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입장이고요. 그래서 만만형께서 이제 어제 저랑 이제 통화하실 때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 우리가 사실 여포왕 형님이랑 재밌게 놀려고 이렇게 밥상을 차려놨는데 이제 다른 BJ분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 밥상에 숟가락을 얹으려고 하는 거 자체가 조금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입장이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여포왕 형님에 대해서 이제 어그로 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는 언제든지 찬성입니다. 근데 이제 그 여포왕 형님이 이제 캐릭터를 사가지고 사이아 서버에다가 이제 투자를 하신다고 전달을 듣긴 들었는데, 근데 그 어그로는 저희가 밥상을 다 차렸는데 그 BJ가 와가지고 그걸 어그로를 날로 먹는다? 그거는 조금 아니다라고 또 말씀을 조금 하셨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똑같고 그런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는 만약 뭔가 BJ 어그로 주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고 하면은 여포왕형 있는 서버로 가든가 아니면 저희는 아예 그냥 막피 잡는 컨텐츠를 그냥 계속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핑계가 아니라 갑자기 다른 BJ가 와서 그 어그로를 먹는다고 하면은 사실 BJ 입장에서는 이 상도는 아니거든요, 사실요. 자, 일단은 이게 이틀 전에 이제 방송을 한 내용이에요. 그 다음날에 이제 제가 이제 방송을 하고 어제죠, 어제 이제 방송을 했죠. 저 상황에서는 이제 만만 형님께서 했던 말씀을 이제 전달을 해드리는 역할이었어요.
일단은 뭐 창현이가 뭐 원재랑 싸우고요. 저는 뭐 언급 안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제 마음대로 제 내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스위다멜카노님 별풍선 10.
아무튼 그래서 만만이 형님께서 휴방이라서 대신 내용을 전달을 했어요. 대신 전달을 해드렸는데 다음날 돼서 만만이 형이 방송 키신 다음에 일단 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저는 그 전달받은 내용을 방송을 켜서 지금 이제 진행을 한 거예요. 근데 만만이 형은 방송 켜서 나는 그 얘기를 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폭탄은 창현아, 폭탄 네가 던져라. 내가 책임져 줄게 하고서 알겠습니다 형님, 제가 책임지고 그럼 형님 말씀하신 거 제가 전달 던지겠습니다. 던졌어요. 근데 만만이 형이 방송에서 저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멘탈이 터져서 방송을 껐습니다. 그래서 만만형의 카톡 이름을 제가 바꿨습니다. 앞으로 만벌구라고 불러주세요.
아시겠어요, 만벌구씨? 진짜 저 어제 개빡 돌았습니다, 진짜로. 아니 이 아저씨가 다 시켰어요. 저 아저씨가 다 시켜놓고 아니 갑자기 내가 나 혼자 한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존나 빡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어제 오늘 사과방송을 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넘어가는데 저 진짜 빡쳤어요, 진짜로. 그래서 만벌구로 이제 앞으로 통일하겠습니다. 사과방송 뭐라고 하셨어요? 저 솔직히 안 봤어요.
어제 창현이의 의견을 제가 뭐 한 발 뺐다는 의견이 있어서 아니다, 그걸 또 해명하고 싶어서 창현이 의견이 내 의견이고 창현이 의견이 또 동감하는 거고, 그리고 저랑 어차피 또 의견을 전화통화한 다음에 한 얘기라.
포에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경로.
한 발이 아니라 이 형이 다 시켰는데. 형이 다 시켰잖아요. 지금 장난치세요? 한 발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형이 몸통이고 형이 머리예요.
창현이 오늘 아마
이 형 염색하더니 왜 그러세요 지금?
창현이 의견에 제가 뭐 동감한다. 그리고 지금 사이아십 서버에 다른 BJ들 넘어오는 거를 지금 우리가 같이 하는 BJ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 예, 뭐 그런 의견은 똑같습니다.
이 형 또 어제 전화통화한 내용이랑 또 다르게 얘기하네. 제가 그래서 블랙박스 영상 땄습니다. 씨바 열받아가지고. 예? 만만이 형, 제가 이번은 그냥 넘어갈게요 형님. 근데 만만이 형이 너무 잘한다 잘한다 잘하니까 주변에 다 빨아 제끼니까 실수하는 부분이 이번에 생기신 거예요. 저한테 큰 실수시거든요. 이 형이 다 시킨 겁니다. 이 형이 다 시켰어요. 그리고 어제 말 뺐습니다. 그리고 어제 전화통화로 다시 형님, 제가 형님이 얘기하신 부분에 대해서 오늘 방송 키시고 정확하게 얘기하시고 저 좀 살려주십시오 형님. 형님 그렇게 하시면은 저 좆됩니다 라고 해서 한 개 이거예요 지금. 한 개 이거예요. 근데 그냥 넘어갈게요 형님. 녹취한 게 아니라 블랙박스에서 차에서 통화했으니까 블랙박스 내용이 남았겠죠? 근데 만만 형이 이런 부분은 확실히 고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일단 억까 형들 와가지고 막 이간질 하고 싶은 거 알겠는데요. 저 내용에 대해서 얘기했고 만만 형이랑 손절 안 합니다 형님들. 근데 확실한 거는 만만 형이 대형 BJ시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수장이고 대가리잖아. 근데 이런 부분은 아래에 있는 사람이 알려주고 고쳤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방송 켜서 하는 거 일단 죄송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방송 키고 얘기를 해야 저의 명예적인 부분이라든가 저의 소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라서, 안 그러면은 저는 창구라 계속 족같은 이미지만 계속 갖고 가는 게 문제가 되거든요. 그 이미지 프레임 씌워버리면은 저는 저 이거 게임 방송 오래 열심히 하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프레임이 계속 이쪽으로 가버리면은 저한테 득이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19분 다시 볼게요. 알았어요.
창현이하고 저는 어쨌든 같이 가야죠. 이러고 창현이 의견이 제 의견이고, 창현이 또 제 뒤에서 제가 뭐 최순실 아닙니까? 사실상 뭐 제가 뒤에서 뭐 창현이 다 조종한 건데.
저거를 그냥 돌려 얘기하셨네. 아, 또 자기만 해도 화법으로 또 얘기하셨네. 아, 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 실제 내용들에 대해서는 하나도 얘기를 하나도 안 한 거잖아요, 결론은. 일단 제가 이거는 만만히 형 방송 키고 이제 매겼다고 생각할 수도 하겠지만 매긴 거 맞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더 메이저 되시고 더 올라가시려면은 이런 부분도 필요합니다. 저 같은 새끼도 필요해요. 정말로 뭐 저 말고 힘없는 BJ거나 아니면 진짜 학고 BJ였다 그러면 그냥 무난하게 그냥 욕받자고 그냥 넘어갔을 텐데, 저는 도라이 새끼라서 이런 거 못 보거든요. 그러니까 메이저 더 가시고 싶으시면 그 상황 모면하려고 딱 이거 하지 마시고, 그냥 그런 상황이 오면은 그냥 확실하게 얘기하시고, 믿고 따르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확실하게 감싸주세요 형님. 이걸로 또 손절하지 마시고. 저는 일단 이 상황이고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만만이 형 계속 따라갈 거예요. 네, 그냥 충원 올립니다 형님. 근데 만만 형이 손절 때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거 보시고 화나시면은 좀 뭔가 느끼는 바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포 형, 원재 죄송합니다. 이 새끼가 다 시킨 겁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포 형! 이 새끼가 문제입니다. 원재야, 진짜 미안하다. 알지? 너랑 나랑 그 페이스북, 아니 페이스북이 아니라 인스타그램 1촌인 거 알지? 야, 나 너 좋아요 얼마나 누르는데 알잖아. 나 이 새끼야, 니 올리자마자 맨날 좋아요 눌러. 이 형이 시켰어. 여기서 시켰어, 여기서. 어? 자기나, 네가 방송 켜가지고 원재 오는 거 싫다고 그래라. 어? 형만 믿어. 여기서 시켰어. 죄송합니다, 여포 형. 원재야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만순실입니다. 손절각이라고요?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아, 그러지 마세요. 어, 잠깐만. <laughs> 존나 웃기네.
원래 별에 다 필요 없고 재밌게 그림 짜자.
여보세요.
불도그가 창구라 형님을 잡습니다.
형님, 우리가 일반인 조이돌림에.
아, 누구야?
아니, 구라 형님.
오랜만이야. <laughs> 어.
형이 그 창구라를 이제 별명을 바꾸시죠, 형님.
뭘로 바꿀까?
창박쥐로.
창박지가 뭐야?
박쥐 형님, 박쥐.
아이, 어디 안 붙었다가 저거 아니야. 어, 너, 어.
형님, 아니 어느새 만만이 형한테 붙었더만요.
아이, 붙은 게 아니라, 야, 처음부터 기르타스 때 내가 너한테 전화했잖냐. 이렇게 하겠다.
원래 형님은 원래 저랑 같이 게임해야 질게임러고 일이 잘 풀려요. 맞잖아요.
아, 솔직히 너랑 할 때가 제일 재밌지. 내가 왜냐면 방송에서도 계속 얘기하지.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이제 이게 핵가금으로 가면 갈수록 꺾이잖아.
네.
너도 마찬가지로 10억 들여가지고 했는데 캐릭터 막 3억도 못 받고 4억도 못 받고 그냥 팔아제끼고, 그게 우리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어가지고 나는 그거에 현타가 와서.
근데 지금 그 짓거리를 지금 형님이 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그냥 <laughs>
아니 캐릭을 왜 어중간한 걸 사갖고 거기다가 돈을 그렇게 쓰는 난 이해도 안 되겠고 솔직히 능력이 안 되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너랑 안 하면 어중간하게 써도 돼. 근데 너랑만 하면은 그냥 막 써야 되니까 <laughs> 그게 문제. 나도 그게 답답해.
형 그래서 케레우스 저 패러 온다고요?
아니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뭐 패러하거나.
그러면은 아니 저 지금 수삼이 방송 보다가 시청자들이 형 나 때리러 온다고 그래갖고 얼른 전화한 거거든요.
너 저 방송 보고 있냐? 아.
방송 키고.
아니야. 그런 내용이 아니라, 만만 형이 막 이렇게 조금 뭔가 나한테 이제 막 그, 뭐 이렇게 시켰어.
네.
뭐 이런 그림 짜는 거를. 근데 이제 그 형이 이제 쓱 발을 빼더라고. 자기가 다 시켜놓고.
아니 만만이 형 모르세요?
<laughs>
원래 만만이 형 옛날부터 그랬어요. 그냥 불 질러놓고 누구 자기가 불도 안 질러요.
어,
옆에다가 야 저거 불 질르면은 저거 좀 될 것 같은데.
응,
아 근데 뭐 하지마 이렇게 하고서 불 질르잖아.
응.
그러면은 팔짱 끼고 구경하는 게 원래 그 만만이 형 스타일이야.
아,
옛날 때부터.
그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 리니지 방송 오래 본 사람 BJ들 다 아는데.
근데 나는 일단은 요번에 좀 처음 느껴서 그래도 나는 이거를 알면은 조금 뭔가 만만 형한테 얘기를 해서 좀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딱 이렇게 말씀드려서 피드를 좀 받아서 고치면 좋잖아. 그래서 이 기회에 한번 조금 만만 형한테 이런 부분이 있으니 형님이 좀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한 거야. 솔직히 나는 만만 형도 좋아하고 너도 좋아하는 거 알지?
형, 냉정하게 우리 딱 얘기해 봅시다. 형이랑 저랑은 게임을 진짜 즐겨요.
도구야 잠깐만.
아니, 팩트만 얘기할게요, 형.
일단은
그냥 캐레니스 오세요. 같이 게임합시다.
<laughs>
길게 얘기해서 뭐해? 형이 있을 자리는 그 자리가 아니야.
일단 알았어. 잠깐만. 내가 방송 끝나고 다시 전화할게. 일단 끊어봐봐. 알았어.
예.
알았어. 고마워.
예.
자, 만만형 간 볼게요. 자, 만만형 간 보겠습니다. 지금 몇 분입니까? 2시 15분이에요. 자, 만만형 간 보겠습니다. 방송 보고 있는 거 알아. 방송 보고 있는 거 알아. 만술실씨.
강유비님 별풍선 10개 다이아나이다.
방송 보고 있는 거 알아. 방송 간 볼게요.
다.
전화 왔다.
만만히.
어.
채팅 1000원 다이아나이.
뭘 또 전화를 하고 하는 거야?
저 바쁘세요, 형님?
아니야, 영화 보고 있었어.
아, 영화 보셨어요, 형님?
어,
제가 사고를 살짝 쳤어요, 형님.
어.
혹시 저기 내용은 아세요, 형님?
뭐 매니저가 막 전화 와가지고 얘기하던데?
네, 그 뭐 대충 그런 내용인데 저는 일단은 형님 사람이잖아요.
언제부터?
<laughs> 계속 쭉이요.
언제부터 내 사람이었어?
<laughs> 형님 쭉이요. 형님이 캐레서 뭐라고 하고 난 다음에 저 버리고 <laughs> 런하셨을 때 리니지2M 아리아 섭 가서 저 버리고 런하셨을 때부터 형님의 종이었죠. 형님 따라 계속 갔죠.
갑자기?
이상하지 아니요, 형님. 아니죠, 형님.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일단 뭐 그런데 아 자꾸 막 도구가 와가지고 형님 막 오라고 도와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는데, 아 형님 여기서 이렇게 손절 친다고요, 형님?
아유, 가야지, 도구한테. 아니, 도구가 미래지.
아 형 왜 그러세요? 왜 삐져요 그거 갖다가.
그쪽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형 왜 그래요? 왜 또 형님 만통형 아닙니까?
아니, 전혀.
<laughs> 잠깐만요, 형님.
아,
<laughs> 형님 아니 잠깐만요. 그러지 마세요. 왜 저를 그러세요, 형님. 형님 만통형이잖아요.
나는 솔직히 말해서, 아니, 물론 네가 좀 대변인도 해주고, 내 의견도 대신 말해주고 하면 좋긴 한데, 네가 또 보라감도 있고 하니까.
네. 네.
아, 나는 네가 근데 리니지 2에서 도구랑 좀 맞춰봤잖아.
그렇긴 하죠. 근데 형님 딱 이것만 얘기할게요. 형님이 가지 말라면 안 갈게요. 근데 가라면 갑니다. 형님이 가지 말라면 안 갈게요. 근데 가라면 갈게요. 이거 내일 방송에서 얘기해 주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자, 저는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